자, 안녕하십니까. 알렉스게임즈의 알렉스입니다. 자, 이제 돌 라이센스 8개를 확보해서 드디어 이제 이 돌을 타게 됩니다. 와, 드디어 이걸 타려고 내가 열심히 했다고 드디어 이 돌을 타고 광활한 세계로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근데 이걸 좀 개조해야 되지 않나? 자, 돌 라이센스. 자, 강력한 병기입니다. ZR로 탑승하고 내릴 수 있다. 아, 이제 차량 형태로 체인지할 수 있고, 이라 탐색이나 배틀할 수 있고, 특정 부위를 노릴 수가 없다. 장비 무기는 아츠도 변경되고, 돌로 돌아가기를 통해 형태로 갈 수가 있다. 돌숍은 개발을 통해 획득할 수 있고, 획득한 돌은 블레이드홈 콘솔에서 확인할 수 있다. 오케이! 브레이크 되면은 ZR, 브레이크 되면 ZR로, 그 다음에 캐치에 성공하면 enemy를 구독할 수 있고, 캐치 중에는 반드시 저걸 해야 되고, 캐치 중에 보라색 셔틀이 나타납니다. 얘를 누르면 캐치 시간이 연장되고 연료 급속 회복 효과가 발생합니다. 오케이. 오버기어 돌 3000 GP를 소비하면 OC기어 발동, 연료 소비를 안하고 콕피트 모드가 발생하기 쉬워진다. 이제 돌이 연료가 없으면은 저걸 할 수가 없구나. HP가 0이 되면 파괴되면 그저 사라지만 돌 보험을 쓰면 수리됩니다. 파일럿 등록, 돌 보관소에 비치됨. 오, 이거 움직인다 이제. 오, 이야, 이걸 하려고 제가, 아, 멋있다. 이걸 하려고 드디어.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? 근데? 돌 보관소.
여기서, 오, 좋아. 내려야지, 일단. 일단 내리고 상점에 가서 돌을 이제
Hey, listen.
How's it going? Yeah.
상점으로 가자. 상점. 여기서 애들 돌도 있어야 되거든. 얘네들도 있어야지. 나만 타고 다닐 수 없잖아. Device 제작. 어? 돌. 어? 아직 안 되네? 여기 있다. 이제 돌을 구할 수가 있어, 이제. Light, middle, heavy 타입 세 가지가 있으며 각각 타입마다 특성이 다른 여러 기종이 존재합니다. Light 타입, HP가 적지만 회피 기동성이 높고 비행시 연비가 좋다. 초보 파일럿에게 안성맞춤. Middle 타입, 블루가 잡혀있어서 다소 비싸지만 내구성이 뛰어나다. 돌 타입. Heavy 타입, 연료 적재는 전투시 기동력이 중요하고 비행시 연비가 낮다. 가격은 고가지만 그의 성능을 가졌다. 자, 여기서 이제 오, 드디어 이제 이걸 살 수가 있네요, 이제. 요것도 좀 멋있는데? Light 타입. 얘는 middle 타입. Middle 타입도 괜찮은데? 이게 heavy 타입인가 보다. Heavy 타입이 비싸네. Heavy 타입. 오, 이것도 좀 괜찮은데? 이거를 얘네들한테 이걸 사줘야 되는 거야, 보니까. 자, 일단 요거는 조금 공부를 좀 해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돌도 암호가 또 있네, 이렇게. 왼팔, 팔다리, 오른팔.
다리 있고. 자, 일단은 알겠습니다. 일단은 잠깐, 잠깐, 잠깐. 자, 암호하고 요건 조금 이제 제가 좀 보고 돈이 얼마 없으니까 신중하게 암호를 구매를 하고, 이제 타고 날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좋다. 이제 드디어 얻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추가적인 플레이 영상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